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팔월 오일 자, 슈퍼컵과 노르웨이 리그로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에인트호벤과 페예노르트로 한 경기, 로센보르와 트롬쇠로 자, 두 경기를 짧게나마 초안으로 준비를 해왔으니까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자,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습니다. 자, 그쪽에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자, 이 경기뿐 아니라 다른 경기들까지 조합픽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그러면 두 경기 축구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아인트호벤과 페예노르트 자, 슈퍼컵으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새벽 아시에 필립 스타디움이라는 호벤 홈에서 페예노르트가 원정에 나섭니다. 자, 일단 뭐 두 팀 뭐 시즌 뭐 친선과 뭐 이런 경기를 합쳐서 보시면 최근 경기는 전부 다 두 팀 다 좋은 승리를 가지고 있죠. 뭐 경기당 멀티골 이상을 넣을 정도의 최고의 분위기를 달리면서 사 승 일 무 연패 행진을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호벤이고, 페예노르트는 사 승 일 패를 현재 기록 중에 있죠. 자, 두 팀 다 최근 분위기는 너무나도 좋았던 상위권 팀들의 대결이었죠. 에레디비시 경기에서도. 자, 일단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면은 자, 일단 정배는 아인트호벤 쪽으로 일 점 팔 정도의 배당을 주면서 배당 변동은 떨어지는 거 있지만 올라가고 있는 배당도 있고, 하지만 무승부 배당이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에 보면 페, 페예노르트 역배는 네 배당 이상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이 점 오 기준에서는 현재 오버가 정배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현재 배당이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떨어지는 거랑 동배당의 모습을 보실 수 있겠고, 두 팀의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자, 무승부 한번 호벤이 두 번, 그래서 이 승리를 거졌고, 페예노르트가 이기고 마지막 무승부가 나면서 상대 전적 맞대결은 호벤이 이 승 이 무 일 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경기 예측도 한번 짧게 보시면은 현재 유럽팀들의 프리시즌 기간을 보내고 있는 중이라 현재 상태를 파악하기보다는 직전 시즌 리그에서 보여줬던 경기력을 바탕으로 분석할 수밖에 없는 설-, 실정이죠. 자, 일단 직전 에레디비시 리그에서 호벤하고 페예노르트 선수들이 보여줬던 풀타임 경기력을 살펴보면 양팀 모두 볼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기 위해 양쪽 풀백이 인사이드 공간으로 좁혀 들어오는 invert, inverted 풀백 전술을 변칙적으로 활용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하지만 양팀 모두 중앙 지향적인 축구를 보여주게 된다면 하프라인 부근 중원 지역에서 많은 선수 숫자들이가 포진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에 경기 템포는 자연스럽게 루즈해질 수 있고 전체적인 경기 양상이 패스만 주고받다가 전후반 구십 분이라는 시간이 지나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즉 곧 죽어도 패스만 하다가 경기 시간이 모두 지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경기는 루즈한 흐름 속에 무승부 그리고 언더로 자, 첫 번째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무승부와 언더. 자, 두 번째 경기도 한번 넘어가셔서 보시면은
자, 이 포스트처럼 확실한 분석으로 올킬팩 해드립니다. 요것보다는 확실한 분석으로 꾸준한 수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덟 가지를 참고해서 더 정확한 정보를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니 댓글 문의 보시면 문의한 데 있습니다. 그쪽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가능하고 체험도 가능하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다음 경기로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노르웨이 리그죠. 자, 로센보르와 트롬쇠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새벽 두 시 십오 분에 레켄데 다시 스타디움이라는 로센보르 홈에 트롬쇠가 원정이 나서는 십일 위와 십 위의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일단 뭐 두 팀 뭐 최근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자, 로센보르는 다섯 경기 동안 이 승 일 무 이 패 팔 득점과 십일 실점, 홈에선 두 경기 동안 이 승 삼 득점 일 실점, 원정 세 경기 동안 일 무 이 패 오 득점 십 실점 현재 기록 중에 있고, 자, 그리고 트롬쇠 같은 경우는 다섯 경기 동안 삼 승 일 무 일 패 사 득점 이 실점, 홈에서 세 경기 동안 일 승 일 무 일 패 이 득점 이 실점, 원정 두 경기 동안 이 승 득점은 이 득점과 실점은 아예 없었던 모습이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단 정배는 로센보르 쪽으로 약 두 배당을 줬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트롬쇠 역배는 세 배당 이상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승부는 삼 점 오 정도 배당 이상을 받으면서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고, 이 점 오 언어 기조에서는 현재 오버가 정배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가 있겠죠. 자, 두 팀의 전적 맞대결 한번 보시면은 다섯 경기 동안 트롬쇠가 삼 승 이 패의 성적을 가졌고, 그 다음에 무승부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다섯 경기 동안 전부 다 홈이란 이점 팀에서 전부 다 승리를 가져왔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죠. 그리고 공통점 홈에서 다 이겼고 세 골 이상은 무조건 나올 정도로 오버적인 모습을 현재 보여줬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로센보리는 리그 십일 위 그리고 트롬쇠는 리그 십 위에 나란히 위치해 있는 상태고 서로 비슷한 전력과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매치를 판단이 됩니다. 일단 양팀 모두 볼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기 위해 양쪽 풀백의 인사이드 공간으로 좁혀지는 인버트 풀백 전술들을 변치적으로 활용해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양팀 모두 지향적 축구를 보여준다면 하프라인 부근 중원지에 많은 숫자 선수들이 포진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고, 경기 템포는 루즈의 직처럼 앞 경기랑 뭐 비슷할 거라고 봅니다. 슈퍼컵이랑 저는 비슷하게 예상이 흘러갈 것으로 봐지면서 이 경기도 무승부와 언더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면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짧게나마 저희 개인적으로 추천, 추천 초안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자, 그쪽에 링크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조합피까지도 공유를 해드리니까 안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 일체 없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